프린터, build unit, 그리고 고속 냉각 기능을 갖춘 processing station으로 이루어진 HP Jet Fusion 3D 인쇄 솔루션을 소개합니다. 더 효율적인 3D 인쇄 workflow를 통해 이제는 최저 비용에 최대 10배 빠른 기능 부품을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프로세스는 사용이 간편한 HP 소프트웨어로 시작됩니다. Build chamber 내에서 3D 모델의 오류 검사 및 자동 인쇄를 포함하여 인쇄할 build를 준비하고 작업을 전송하여 인쇄할 수 있습니다. 소재를 load하기 위해 build unit이 HP Jet Fusion 3D processing station에 삽입됩니다. 미리 packing된 HP 소재 카트리지가 설치되고 수량 및 믹싱 옵션이 선택됩니다. 깔끔하고 자동화된 프로세스를 통해 소재가 build unit에 전달되어 프린터에 들어가면 생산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사전 인쇄 및 프린터 내부 검사를 통해 예측 가능한 뛰어난 품질의 출력이 가능합니다. HP Multi Jet Fusion 기술은 극도의 치수 정확도와 최적의 기계적 특성을 보다 빨리 제공합니다. 그리고 HP 고유의 multi agent 인쇄 과정 덕분에 각 부품에 대해 voxel 단위로 제어가 가능합니다. 소재는 항상 HP Jet Fusion 3D build unit 안에 들어있는데 이 때문에 프린터는 서로 다른 소재를 쉽게 전환할 수 있습니다. 소재를 build unit 안에서 들어 올린 후 build platform 전체에 골고루 펴서 뿌리며 여기서 fusing 프로세스가 이루어집니다. 그런 다음에는 높은 수준의 치수 정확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는 정교한 메커니즘에 의해 build platform이 layer 단위로 차츰 낮아집니다. 인쇄 과정의 어떤 지점에서든 명령센터에서 작업 상태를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Build unit이 프린터에서 분리되어 processing station으로 옮겨지고 두 번째 build unit이 설치되므로 생산을 중단할 필요가 없습니다. HP Jet Fusion 3D processing station에서는 인건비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되는 반자동 프로세스를 통해 냉각, unpacking 및 믹싱이 가능합니다. 고속 냉각은 인쇄의 프로세스를 가속화하며 파우더는 모두 processing unit 내에 들어있으므로 보다 깨끗한 unpacking 및 소재 재사용과 믹싱이 가능합니다. Unpacking 과정에서는 laminar 공기 흐름이 모든 미사용 소재를 다음 작업에 재사용될 수 있게 보관합니다. 나머지 미사용 소재는 직접 복구하여 최고의 재사용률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냉각 및 unpacking된 부품은 bead blast cabinet에서 가공을 기다린 후 최종 마감 처리됩니다. 미사용 파우더는 재생되어 새 파우더와 혼합되며 build unit이 채워지면 processing station은 다음 작업을 준비하게 됩니다. HP Jet Fusion 3D 인쇄 솔루션을 이용하면 서로 다른 소재로 인쇄할 수 있습니다. HP Jet Fusion 3D 외부 탱크에서는 processing station의 재생 소재를 추출할 수 있어 다른 소재로 교체가 가능합니다. HP의 세계적인 서비스와 지원을 통해 가동 시간 및 생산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HP Jet Fusion 3D 인쇄.
하루 내에 최대 10배 빠르게 최저 비용으로 더 많은 기능 부품 생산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